난 유튜브 꾹TV. 어느 때와 다름없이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다. 오늘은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브다. 내일은 더 즐거운 크리스마스. 난 스물여덟 살이지만 산타 할아버지가 있다고 믿는다. 아니, 꼭 있어야만 한다.
아, 오늘 진짜 힘들었다. 와. 아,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맞다, 맞다. 그걸 까먹을 뻔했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내일은 즐거운 크리스마스. 고로 내일 산타 할아버지가 오셔서 나한테 선물을 주고 가시는 날. <laughs> 양말 걸어놔야지. 아, 트리를 준비를 안 했네. 트리를. 아니, 아니, 이, 요걸로 해도 되겠지. 양말을 걸어놔야지, 루돌프에다가. 됐다. 아우, 이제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면서 잠을 잘까.
산타 등장. 비지엠 큐. 그만해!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아주 순수한 친구래고 고아간. 아주 순수한 친구로군.
산타 할아버지! 아!
스물여덟 살이 되도록 아직도 내가 존재한다고 믿다니 정말 기특하구만. 나의 존재를 믿어준 대가로 오늘 엄청난 선물을 주고 가마. 허허허. 양말을 아주 거지같이 걸어놨구만. 에이, 그래도 스물여덟 살이나 되도록 날 믿어준 그 믿음을 배신할 수 없다. 아브라카다브라 휘바 휘바 산타클로스 루돌프 기부 기부 잠.
이 레고는 칠오일구이 밀레니엄 팔콘으로서 줄여 밀팔이라고 한다. 신제품이고 가격은 백십만 원에 출시됐지만 난 프리미엄이 붙어서 백사십만 원 주고 구입했다. 아니 아니 그렇다고 한다. 블록수만 약 칠천육백 개, 조립 설명서는 거의 백과사전도 울고 갈 약 사백 페이지까지 있다. 디테일한 내부와 영화의 밀레니엄 팔콘을 그대로 갖다 놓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엄청난 퀄리티를 자랑하는 녀석이지.
자, 그럼 선물도 나눠줬겠다. 나는 또 다른 순수한 어린이를 찾아서 가야겠구만. 산타 퇴장이요.
오, 와, 완전 끔찍한 꿈 꿨어. 와, 산타 할아버지가 날 때려? 아, 아! 어, 진짜 맞은 거야. 어, 뭐야? 뭐야? 선물이야! 선물 주셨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셨어. 엄청 크네. <laughs> 뜯어봐야지. 산타 할아버지가 주신 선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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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휴. 에이, 하나밖에 안 주셨잖아. 에이, 두 개는 줘야 돼!